정품 덤프들은 일반 철을 사용하기 때문에 보강 작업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하독스 철판 자체 이제 일반보다 강성이 높아서 변형이 적은 거를 장점으로 해서 이 점 오 톤에서 어 이제 구변이 들어간 겁니다. 이 차가 이 톤에서 구변이 됐는지 이 점 오 톤에서 구변이 됐는지를 꼭 파악을 잘 하셔야 돼요. 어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날도 풀리고 아무래도 이제 건설 현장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농장들 뭐 이제 활발하게 움직일 시기입니다. 어 그런 곳에서 빼내, 어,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차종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덤프 트럭인데요. 어 지금 이제 앞에 보이시는 요 네 대 덤프 공칠 년부터 한 십일 년식까지 어, 가성비로 쓰실 수 있는, 네, 그렇게 세팅이 된 차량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그래서 뭐 롱덤프도 있고 뭐 정품 덤프 사이즈의 차량도 있고 뭐 이 미터 구십짜리 뭐 이렇게 해서 종류별로 가지고 보유하고 있으니까 어, 뭐 이제 어, 땅이 녹기 시작할 때쯤 이제 뭐 장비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농장에서 어, 뭐 거름을 네, 이렇게 수거하시거나 뭐 이런 용도로 많이 사용하시는 차량이니까 네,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고, 어, 덤프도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올릴 때에는 아무래도 정품이랑 네, 구변 덤프의 차이를 좀 줘야 되기 때문에 거기다가 정품 덤프들은 일반 철을 사용하기 때문에 보강 작업도 해야 됩니다. 평균적으로 사 티 정도를 많이 이제 깔아서 어, 이제 구변을 많이 하는데, 어, 저희는 이제 이렇게 하독스 철판 자체 원래 뭐 이제 일반보다 강성이 높아서 변형이 적은 거를 장점으로 해서 네, 하독스가 한창 인기를 끌었는데 네, 적재함 자체를 하독스로 네, 만들었습니다. 어, 그래서 따로 추가 보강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고, 거기다가 실린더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네, 다 새로 장착이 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, 꼭 정품 덤프가 뭐 좋다라기보다는 그래도 내 사용 용도에 맞게 어느 정도를 투자해서 아무래도 덤프가 주가 되진 않고 거의 이제 서비스 품목이라든가 아니면은 농장을 운영하기 위해서 그냥 필요한 차종으로 네, 여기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굳이 뭐 정품 덤프에 뭐 연식 좋고 뭐 당연히 어, 능력이 되시면 그런 차량들도 사용하시면 좋겠지만 가끔 사용하고 용도가 많이 쓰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희들이 이제 구변을 해놓은 차량들로 네, 구입을 하시면은 정말로 네, 충분히 만족하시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어, 지금 이제 뭐 날씨가 안 좋아서 뭐 먼지들은 좀 이렇게 쌓여 있긴 한데 당연히 출고 전에 세차 다 깔끔하게 해서 네, 이렇게 출고할 예정들이고, 그 다음에 좀 미비한 것들이 있으면은 당연히 네, 정비까지 다 완료해서 네, 나갈 차량들입니다. 어, 그리고 뭐 사고 같은 거는 이력은 다 없는 차량들입니다. 당연히 뭐 단순 교환이라든가 이런 건 있을 수 있는 차량들인데 요 네 대 거기에 또 이제 저희 또 차고지에 또 여러 대 보유하고 있으니까 어, 이제 덤프가 이 점 오 톤 덤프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세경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어, 그리고 또 요 지금 이제 만들어 놓은 네 대의 차량들의 장점은 이 점 오 톤에서 어, 이제 구변이 들어간 겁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 점 오 톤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앞머리가 작은 이제 큐티 모델, 큐티는 약간 길다랍니다. 네, 폭이 좁아가지고 그런 것들은 이제 어, 좁은 곳에 다니기 편하게끔 해서 원래 이제 두 가지 모델로 나왔는데, 그런 것들은 이 톤과 또 이 점 오 톤이 나눠지기 때문에 적재 중량이 차이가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큐티 모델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어, 내 적재 중량에 맞는지, 그리고 이 차가 이 톤에서 구변이 됐는지 이 점 오 톤에서 구변이 됐는지를 꼭 파악을 잘 하셔야 돼요. 어, 여기 보이시는 차량들은 어, 당연히 이 톤으로 승인이 날 수 없는 차량들이고 다 이 점 오 톤으로 승인이 난 차량이기 때문에 훌륭하게 나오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아무튼 이제, 어, 명절 다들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어, 아무튼 이제 어, 명절에도 미리만 연락 주시면은 차량 보실 수 있게 세팅해드리고 있으니까 당일만 빼고, 네, 당일만 빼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나와서 차량 안내해드리고 할 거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t's strange, I know, but I feel like you're here with me, like chasing ghosts. I know you're out there.